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칠십 세, 인생의 황혼기라고 하죠. 자녀들 다 키우고 이제 남은 인생 편하게 살고 싶은 나이입니다. 그런데 이 나이에 다시 찾아온 사랑이 단 두 달 만에 지옥으로 바뀔 수 있다고 상상이나 하셨나요? 배드민턴 모임에서 만난 다정한 신사. 매일 아침 문자를 보내고 꽃을 선물하고 공손하고 세심한 남자. 누가 봐도 완벽한 황혼의 로맨스였습니다. 하지만 결혼 반지를 낀 지 두 달 만에 이 여성은 자신의 전 재산을 노린 치밀한 사기꾼의 표적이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 남자가 이미 세 번이나 같은 수법으로 다른 여성들을 속였다는 거였죠. 하지만 여러분, 이 이야기는 슬픈 피해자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칠십 년을 살아온 한 여성의 지혜와 용기가 어떻게 완벽한 사기꾼을 무너뜨렸는지 그 통쾌한 반전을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주인공 박순자 할머니, 올해 칠십 세입니다. 순자 할머니는 오 년 전 사십오 년을 함께한 남편을 췌장암으로 떠나보냈습니다. 남편이 병상에 누워있던 이 년 동안 순자 할머니는 단 하루도 빠짐없이 병원을 오가며 간호했죠. 남편의 마지막 말이 아직도 귀에 생생합니다. 여보, 미안하오. 당신 고생만 시키고 나 없어도 건강하게 잘 살아요. 너무 외롭게 살지 말고. 장례를 치르고 순자 할머니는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슬픔에 빠져 있을 시간이 없었어요. 딸 둘, 아들 하나를 다 시집장가 보냈지만 자식들한테 짐이 되고 싶지 않았으니까요. 서울 변두리에 있는 이십오 평 아파트, 전세로 삼억 정도 되는 집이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평생 모아둔 예금 일억 이천만 원. 이게 순자 할머니의 전 재산이었죠. 이 돈으로 조용히 살다가 나중에 요양원 가게 되면 쓰고 남으면 애들한테 주면 되지 뭐. 순자 할머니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혼자 사는 게 생각보다 외로웠습니다. 저녁마다 식탁에 혼자 앉아 밥을 먹을 때 티비를 보다가 웃긴 장면이 나왔는데 같이 웃어줄 사람이 없을 때, 밤에 잠이 안 와서 뒤척일 때, 이렇게 살다가 죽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가슴 한편이 텅 빈 것 같았습니다.
이 년 전부터 순자 할머니는 동네 배드민턴 모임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딸이 권유했어요. 엄마, 집에만 계시지 말고 운동도 하시고 사람들도 만나세요. 건강이 제일 중요해요. 처음엔 어색했습니다. 다들 단골들이고 순자 할머니만 새 얼굴이었으니까요. 그런데 배드민턴이 생각보다 재밌었어요. 셔틀콕을 주고받으면서 땀 흘리고 나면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느낌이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들이 좋았습니다. 같은 또래의 할머니, 할아버지들. 다들 비슷한 처지였어요. 자식들 다 키우고 이제 자기 인생을 사는 사람들. 운동 끝나고 같이 커피 마시면서 수다 떨고 가끔 같이 등산도 가고 순자 할머니한테는 새로운 활력소가 되었습니다. 인생이 이렇게 살만하네. 순자 할머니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일 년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모임에 새로운 얼굴이 나타났습니다. 김영철, 칠십이 세. 키가 크고 자세가 반듯한, 언뜻 봐도 품격 있어 보이는 남자였어요. 깔끔한 운동복에 하얀 운동화, 얼굴에는 온화한 미소가 가득했죠. 안녕하세요. 김영철이라고 합니다. 최근에 이 동네로 이사 왔는데 잘 부탁드립니다. 목소리도 부드러웠습니다. 모임 회장님이 소개했어요. 영철 씨는 젊었을 때 체육 선생님 하셨대요. 배드민턴 실력이 상당하시니까 우리 잘 배워봅시다. 정말 실력이 좋았습니다. 경기를 하는데 너무 잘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못하는 것도 아닌 딱 상대방 수준에 맞춰주는 실력이었어요. 상대방이 받기 쉽게 공을 쳐주고 실수하면 괜찮아요, 괜찮아요 하면서 격려해주고 그날 순자 할머니와 영철 씨가 복식으로 한 팀이 되었습니다. 박순자님이시죠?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잘 못 쳐요. 아니에요. 자세 보니까 잘 치시는데요. 제가 앞에서 잘 받아드릴게요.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영철 씨는 정말 파트너로서 완벽했어요. 순자 할머니가 못 받을 것 같은 공은 미리 와서 받아주고 순자 할머니가 잘 친 공이 들어가면 좋아요. 완벽해요. 하면서 칭찬해주고 경기가 끝나고 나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물 드세요. 영철 씨가 자기 물병을 건넸어요. 괜찮아요. 제 거 있어요. 이거 새 거예요. 오늘 아침에 산 거. 제가 물 많이 안 마셔서요. 그렇게 건네주는데 거절하기가 미안했습니다. 그럼 감사히 마시겠습니다.
그날 이후로 영철 씨는 순자 할머니에게 특별히 잘해줬습니다. 배드민턴 칠 때마다 파트너가 되어주고 끝나면 꼭 물이나 이온 음료를 건네주고, 그리고 어느 날부터는 순자 할머니 집까지 바래다주기 시작했어요. 저도 같은 방향이에요. 같이 가시죠. 아니에요. 괜찮아요. 혼자 잘 가요. 아니, 할머니 혼자 다니시는 거 제가 보면 걱정되잖아요. 요즘 세상이 얼마나 위험한데요. 순자 할머니는 사실 조금 부담스러웠습니다. 이 사람이 왜 나한테 이러지? 하지만 영철 씨의 태도는 정말 순수해 보였어요. 딱 동네 아저씨가 동네 아주머니한테 친절을 베푸는 정도의 느낌이었죠. 그렇게 한 달쯤 지났을까요? 어느 날 운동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영철 씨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순자님, 실례지만 혼자 사세요? 네. 남편이 오 년 전에 세상을 떠났어요. 그러셨구나. 저도 비슷해요. 아내를 팔 년 전에 위암으로 보냈습니다. 그러셨어요? 네. 그때 정말 힘들었어요. 삼십 년을 같이 살았는데 갑자기 혼자가 되니까. 영철 씨의 목소리가 잠시 떨렸습니다. 자식들은요? 딸 하나 있는데 캐나다에 살아요. 사위가 거기서 사업을 해서요. 일 년에 한 번 정도 만나요. 그럼 정말 외로우시겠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운동도 나오고 그러는 거예요. 집에만 있으면 너무 쓸쓸해서요. 둘은 한참을 말없이 걸었습니다. 그리고 순자 할머니 집 앞에 도착했을 때 영철 씨가 말했어요. 순자님, 혼자 사시느라 많이 외로우시죠? 뭐, 익숙해지면 괜찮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처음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더 외로워지더라고요. 영철 씨가 순자 할머니를 바라봤습니다. 우리 가끔 같이 밥이라도 먹을까요? 혼자 먹는 것보다 둘이 먹는 게 훨씬 낫잖아요. 순자 할머니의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칠십 평생을 살면서 남편 외의 남자한테 이런 제안을 받은 건 처음이었으니까요. 생각해 볼게요. 네, 천천히 생각하세요. 부담 갖지 마시고요. 영철 씨는 그렇게 말하고는 미소를 지으며 돌아갔습니다. 그날 밤 순자 할머니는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지? 내 나이가 일흔인데. 근데 왜 이렇게 설레지? 그 다음 날 아침이었습니다.
딩동 마이너스 휴대폰에 문자가 왔어요. 순자님 잘 주무셨어요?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마이너스 영철 올림. 순자 할머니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내 번호를 알지? 나중에 알고 보니 모임 회장한테 물어봤다고 했어요. 그날부터 매일 아침 칠 시 어김없이 영철 씨한테서 문자가 왔습니다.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 아침 드셨어요? 건강이 제일 중요해요. 오늘 배드민턴 모임에서 뵙겠습니다. 처음엔 당황스러웠습니다. 근데 이게 나쁘지 않았어요. 혼자 살면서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제일 외로웠거든요. 아무도 잘 잤어? 하고 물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런데 이제 매일 아침 누군가 자기를 생각해준다는 느낌. 그게 정말 따뜻했습니다. 일주일 후 영철 씨가 정식으로 식사를 제안했습니다. 순자님, 이번 주 토요일 시간 되세요? 제가 아는 좋은 식당이 있는데 같이 가시죠. 그래도 될까요? 물론이죠. 친구끼리 밥 먹는 건데 뭐가 문제겠어요. 토요일 영철 씨가 택시를 불러서 함께 갔습니다. 한강이 보이는 깔끔한 한정식 집이었어요. 가격도 일 인당 오만 원이 넘는 고급 식당이었죠. 와, 여기 비싼 데 아닌가요? 괜찮아요. 오늘은 제가 사는 날이에요. 식사를 하면서 영철 씨는 순자 할머니에 대해 많은 질문을 했습니다. 어떻게 살아왔는지, 자식들은 어떤지, 취미는 뭔지, 좋아하는 음식은 뭔지. 그리고 영철 씨도 자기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체육교사로 삼십오 년을 일했다는 것, 아내를 떠나보낸 후 한동안 우울증으로 힘들었다는 것, 지금은 퇴직연금으로 조용히 살고 있다는 것. 순자 할머니는 영철 씨가 정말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진지하고 교양 있고 예의 바르고 남편 같은 느낌이네. 식사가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영철 씨가 꽃집에 들렀습니다. 잠깐만요. 그리고는 장미 한 송이를 사서 순자 할머니한테 건넸어요. 이게 뭐예요? 그냥 오늘 같이 시간 보내주셔서 감사한 마음이에요. 순자 할머니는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칠십 평생 살면서 남편한테도 이렇게 로맨틱한 걸 받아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날 이후로 둘의 관계는 급속도로 가까워졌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식사를 하고 가끔 영화도 보고 주말에는 같이 등산도 갔어요. 영철 씨는 정말 세심했습니다. 순자 할머니가 무릎이 안 좋다는 걸 알고는 등산할 때 꼭 손을 잡아줬고 식당에 가면 순자 할머니가 좋아하는 음식을 주문했고 길을 걸을 때도 항상 차도 쪽으로 걸었어요. 순자님, 제가 차 쪽으로 걸어야죠. 위험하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순자 할머니의 이야기를 잘 들어줬습니다. 남편 이야기를 할 때도 자식 이야기를 할 때도 지난 일들을 이야기할 때도 영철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진지하게 들어줬어요. 정말 고생 많이 하셨네요. 남편분이 정말 좋은 분이셨나 봐요. 자식들한테 정말 좋은 어머니셨겠어요. 이런 말들이 순자 할머니한테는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세 개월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어느 날 저녁 한강공원을 산책하다가 벤치에 앉았어요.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영철 씨가 조용히 말했어요. 순자님. 네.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될까요? 무슨 말씀이세요? 영철 씨가 순자 할머니를 바라봤습니다. 저는 순자님을 좋아합니다. 처음 만났을 때부터 느꼈어요. 이 사람이다 라고. 순자님과 함께 있으면 제가 다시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순자 할머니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이제 나이가 일흔이 넘었습니다. 남은 인생이 얼마나 되겠어요? 십 년? 이십 년? 그 시간을 혼자 외롭게 살고 싶지 않아요. 영철 씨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순자님, 저와 함께 해주시겠어요? 남은 인생 서로 의지하며 살아가요. 순자 할머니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영철 씨, 부담 갖지 마세요. 천천히 생각하셔도 돼요. 저는 기다릴 수 있어요. 그날 밤 순자 할머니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나는 이 사람을 좋아하는 걸까? 솔직히 말하면 순자 할머니도 영철 씨가 좋았습니다. 함께 있으면 편안했고 외롭지 않았고 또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남편, 미안해. 근데 당신도 그랬잖아. 외롭게 살지 말라고. 일주일 후 순자 할머니가 먼저 연락했습니다. 영철 씨 만나서 이야기 좀 할까요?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순자 할머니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영철 씨, 저 많이 생각해 봤어요. 네. 솔직히 말하면 무섭기도 해요. 제 나이에 무슨 재혼이냐, 자식들이 뭐라고 하면 어쩌나, 주변에서 수군거리면 어쩌나. 영철 씨가 순자 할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생각해 봤어요. 내 인생인데 내가 행복할 권리가 있잖아요. 칠십 평생 남을 위해 살았는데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도 되지 않나? 순자님, 영철 씨, 저도 영철 씨와 함께하고 싶어요. 영철 씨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정말요? 정말 그렇게 생각하세요? 네. 다만 자식들한테 얘기를 해야 할 것 같아요. 당연하죠. 제가 인사드려야죠. 다음 주 순자 할머니는 세 자녀를 불렀습니다. 큰딸 사십오 세, 작은 딸 사십이 세, 아들 사십 세. 얘들아, 엄마가 할 말이 있어. 뭔데요, 엄마? 엄마가 재혼하려고 해. 뭐? 세 자녀 모두 깜짝 놀랐습니다. 큰딸이 가장 먼저 반응했어요. 엄마, 무슨 소리예요? 재혼? 누구랑요? 배드민턴 모임에서 만난 분이야. 김영철이라고 나보다 두 살 많은데. 엄마, 정신 차리세요. 나이가 몇인데 무슨 재혼이에요? 작은 딸도 거들었습니다. 엄마, 그 사람 진짜 괜찮은 사람이에요? 혹시 엄마 재산 노리는 거 아니에요? 무슨 소리야? 영철 씨는 그런 사람 아니야. 퇴직 교사였고 퇴직금도 있고. 아들이 냉정하게 말했어요. 엄마, 요즘 황혼 사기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착한 척 접근해서 재산 다 빼돌리는 거요. 엄마는 혼자 사시니까 더 조심하셔야죠. 순자 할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엄마도 행복할 권리 있어. 혼자 사는 게 얼마나 외로운 줄 알아? 큰딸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엄마, 우리가 엄마 걱정돼서 그래요. 최소한 그 사람 좀 더 알아보고 하세요. 너무 급하지 않아요? 세 개월 동안 만났어. 충분히 알았어. 세 개월이요? 세 개월 만에 재혼을 결정하세요? 결국 그날 가족회의는 평행선을 그었습니다. 자녀들은 강하게 반대했고 순자 할머니는 자기 의지를 굽히지 않았어요. 엄마가 결정한 거야. 엄마 인생이니까. 그렇게 한 달 후 순자 할머니와 영철 씨는 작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자녀들은 모두 불참했어요. 배드민턴 모임 회원들과 영철 씨의 지인 몇 명만 참석한 소박한 식이었습니다. 순자님, 행복하게 해드릴게요. 영철 씨도 행복하세요. 식이 끝나고 순자 할머니는 영철 씨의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영철 씨는 같은 동네에 있는 삼십오 평짜리 아파트에 살고 있었어요. 전세가 아니라 본인 소유의 집이라고 했죠. 우리 집에서 같이 살아요. 당신 집은 전세니까 그냥 두고요. 나중에 만기되면 그때 생각하고. 순자 할머니는 그게 좋은 생각이라고 여겼습니다. 영철 씨 집이 더 넓고 좋으니까. 내 집은 그냥 보험처럼 갖고 있는 거지 뭐. 그렇게 둘의 신혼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니, 지옥이 시작되었습니다. 결혼 첫 주는 평화로웠습니다. 영철 씨는 여전히 다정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잘 잤어요? 하고 물어보고 같이 산책도 나가고 저녁엔 함께 티비를 봤죠. 하지만 미묘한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첫째, 영철 씨가 순자 할머니의 일정을 계속 물어봤어요. 오늘 어디 가세요? 배드민턴 모임 가려고. 아, 그래요? 몇 시에 끝나요? 한 이 시간 치고 오면 십이 시쯤? 집에 오면 연락 좀 해줘요. 걱정되니까. 처음엔 아, 걱정해주는구나 싶었어요. 근데 매번 물어보니까 조금씩 부담스러워지기 시작했죠. 둘째, 집안일에 대한 기대가 있었습니다. 당신이 요리를 잘하니까 앞으로 식사는 당신이 해주면 좋겠어요. 아, 네. 그럼 장 보는 건요? 같이 가죠. 근데 당신이 메뉴 정하고 요리하는 게 더 효율적일 것 같은데? 셋째, 친구들과의 만남을 은근히 제안했어요. 오늘 친구들이랑 저녁 먹기로 했어요. 그래요? 근데 우리 결혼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너무 자주 나가는 거 아니에요? 일주일에 한 번인데요. 그래도 신혼인데 좀 집에 있으면 안 돼요? 순자 할머니는 뭔가 이상했습니다. 결혼 전에는 이런 얘기 안 했는데. 하지만 크게 문제될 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뭐 서로 맞춰가면 되겠지. 결혼 이 주 차 영철 씨가 본격적으로 돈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영철 씨가 은행 서류를 꺼내왔어요. 여보, 우리 이제 부부잖아요. 재산을 공동으로 관리하면 어떨까요? 공동 관리요? 네. 우리 둘 다 노후 자금이 있잖아요.
그걸 한 통장에 모아서 함께 관리하는 거예요. 그게 더 효율적이고 또 만약에 한 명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다른 사람이 바로 쓸 수 있잖아요. 순자 할머니는 망설였습니다. 그게 제 돈은 나중에 애들한테 줄 생각이었는데. 영철 씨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애들한테요? 당신 자식들, 결혼 반대한 그 사람들? 그래도 제 자식인데요. 여보, 지금 우리가 부부예요. 부부가 재산을 공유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건 그렇지만, 그럼 저만 믿으라는 거예요? 제 재산은 당신과 공유하는데 당신 재산은 혼자 간수하겠다? 영철 씨의 목소리에 날이 서 있었습니다. 순자 할머니는 처음으로 영철 씨한테서 이런 톤을 들었어요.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그럼 뭐예요? 저를 못 믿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저도 생각 좀 해볼게요. 영철 씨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알았어요. 천천히 생각하세요. 근데 부부 사이에 이런 걸 고민한다는 게 저는 좀 서운하네요. 그날 밤 영철 씨는 순자 할머니한테 말을 안 걸었습니다. 침묵의 냉전이었어요. 순자 할머니는 불안했습니다. 내가 잘못한 걸까? 하지만 일억 이천이면 적은 돈이 아닌데. 다음 날 아침 영철 씨가 먼저 말을 걸었어요. 어제는 제가 좀 심했네요. 미안해요. 아니에요. 다만 우리가 부부로 잘 살려면 서로 신뢰가 있어야 하잖아요. 제 재산 내역 다 보여드릴게요. 당신도 보여주세요. 그럼 서로 안심이 되잖아요. 순자 할머니는 고민 끝에 자기 통장을 보여줬습니다. 예금 일억 이천만 원. 영철 씨가 통장을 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요. 열심히 모으셨네요. 제 것도 보여드릴게요. 영철 씨의 통장에는 팔천만 원 정도가 있었습니다. 저는 이 정도예요. 퇴직금이랑 모은 거랑 합쳐서요. 충분히 많으신데요. 우리 합하면 이억인데 이걸 잘 굴리면 노후에 부족함 없이 살 수 있어요. 어때요? 공동명의 통장 만들까요? 순자 할머니는 아직도 망설여졌습니다. 조금만 더 생각해 볼게요. 영철 씨의 얼굴이 다시 굳어졌습니다. 그래요. 당신 맘대로 하세요. 결혼 삼 주 차부터 영철 씨의 태도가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첫째, 배드민턴 모임을 못 가게 했어요. 오늘 배드민턴 가려고요. 또요? 일주일에 세 번씩이나 가요?
원래 이렇게 다녔어요. 근데 이제 결혼했잖아요. 남편 있는 사람이 그렇게 자주 나가면 어떡해요? 배드민턴이 제 유일한 취미인데요. 취미는 집에서도 할 수 있어요. 티비도 보고 독서도 하고 왜 꼭 밖에 나가야 해요? 거기 제 친구들이 있어요. 친구? 거기 남자들도 있잖아요. 부부가 된 사람이 남자들 있는 데를 그렇게 자주 가는 게 보기 좋아요? 순자 할머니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영철 씨도 거기서 저 만났잖아요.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죠. 지금은 제 아내예요. 둘째, 친구들과의 연락을 끊으려고 했어요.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배드민턴 모임 친구였어요. 순자 언니, 요즘 왜 안 나와요? 보고 싶어요. 응, 미안해. 요즘 좀 바빠서. 통화를 끝내자마자 영철 씨가 물었어요. 누구예요? 배드민턴 모임 친구요. 뭐래요? 그냥 왜 안 나오냐고. 앞으로 그 사람들하고 연.